자, 저 밖에 계신 분들도 앞으로 좀 정리 좀 해주시고요. 특히 오늘, 오늘은 유튜브 그 통해서 라이브로 어, 처음으로 저희들이 시도를 해봅니다. 그래서 어, 좀 다른 때하고 달리 좀 적극적인 좀 협조, 동참 부탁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업무하고 계신 분들 좀 마무리를 해주시고 앞으로 좀 대열을 좀 맞춰주시기 바랍니다. 어, 그냥 그 영상팀, 여기서 직원들 상관없어요. 이렇게 자유스럽게 해도 돼요?
네, 괜찮아. 아.
네. 저 간부님들은 저 앞에 좀 나와주시고요. 자, 사장님 오시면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나와주시고. 예, 예, 반갑습니다. 아, 그러면 지금부터 광주매일신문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 시무식을 시작을 하겠습니다. 아, 참고로 오늘 시무식은 간단한 국민의례와 직원 상호간 신년 인사, 아, 또 사시제창, 윤리강령 실천 결의, 사장님 신년사, 그리고 최근 입사한 신규 입사자에 대한 소개, 이루자 구호 제창 순으로 진행이 되겠습니다. 오늘 시무식은 유튜브 광주매일티비를 통해서 라이브로 생중계되고 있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국민의례를 갖겠습니다. 앞에 마련된 국기를 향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나머지 의례는 생략하겠습니다. 예, 다음은 어, 새해를 맞아서 어, 임직원 상호간 신년 인사를 하겠습니다. 아, 좋은 덕담과 함께 금년에도 건강하고 행복하게 지내자는 의미를 담아서 주변 사람과 가볍게 인사를 나누시기 바랍니다. 반갑습니다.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사시제창을 하겠습니다. 아, 사시는 우리 박은성 편집국장께서 선창을 해주시면 한 줄씩 제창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제가 선창하겠습니다. 사시 이렇게 손 올리고 해야 될까요? 다시 사시 정론필로 지역경제 발전과 문화 창달에 기여하는 지역민의 신문이 되자. 네, 감사합니다.
박수 해주십시오. 다음은 윤리강령 실천 결의입니다. 김재정 한국기자협회 광주매일신문 지회장으로부터 선서가 있겠습니다.
선서. 광주매일신문 임직원 일동은 정론직필로 지역민들의 알 권리를 충족시키며 언론개혁을 선도하기 위해 다음과 같이 윤리강령을 준수할 것을 다짐한다. 하나, 뉴스를 보도함에 있어 진실을 존중해 정확한 정보만을 취사 선택하고 엄정한 객관성을 유지한다. 하나, 취재원으로부터 제공되는 사적 특혜나 편의를 거절한다. 하나, 취재활동 중 취득한 정보를 보도의 목적에만 사용한다. 하나, 어떠한 경우에도 취재원을 보호하고 잘못된 보도에 대해 솔직하게 시인하고 신속하게 바로잡는다. 하나, 기자로서의 품위를 손상하는 일체의 행동을 취하지 않는다. 이천이십이 년 일월 삼일 선서자 대표 김재정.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다음은 사장님 신년사가 있겠습니다. 자, 전체 차렷 사장님께 대하여 경례.
네, 편히 편한 자세로 좀 지어주십시오.
어, 사랑하는 광주매일신문 임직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 새해가 힘차게 시작되었습니다. 오늘 광주매일신문 식구 모두 이렇게 건강하게 뵙게 돼 반갑습니다. 코로나십구가 삼 년째 계속되면서 우리 사회 곳곳에서 삶이 버겁다는 목소리가 가득 차고 있습니다만 새해에는 또 희망이라는 기대와 함께 시작합니다. 올해 저는 사장 취임 이 년차를 맞아 개인적으로 많은 생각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먼저 지난해 취임사에서도 밝혔듯이 조직원들에게 희망을 줄 수 있는 좋은 리더, 바람직한 리더 역할을 해왔는지를 되새김해 보았습니다. 회사의 형편이 그리 낙관적이지 않는 상황 속에서 조직의 기틀을 바로잡고 바로 세우기 위해 노력했습니다만 조직원의 이탈이라는 또 다른 변수가 발생하면서 참으로 어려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이러한 상황의 전개는 저에게 또 하나의 과제와 교훈을 주었습니다. 이제는 그런 시행착오가 없도록 미리 대비하는 자세를 갖추겠습니다. 그러면서 또한 희망을 보았습니다. 예로부터 그 집안이 잘 되려면 들어오는 사람이 좋아야 한다고 하였습니다. 지난해 저희와 인연을 맺은 새 식구들이 기대 이상의 역할을 하고 있는 인재들이어서 저는 조직의 정상 운영과 활성화에 대한 기대를 갖고 있습니다. 그러하기에 우리 광주매일신문 식구 여러분에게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좋은 조직, 좋은 회사는 누가 만들어주는 것이 아닙니다. 그 속에 구성원들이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따라서 나부터 솔선수범한다는 마음 자세를 가진다면 그 조직은 분명 활기가 넘치게 될 것입니다. 여기에는 배려하는 마음이 동반되어야 합니다. 옆 동료를 살피고 돌아보고 어려움은 없는지 관심을 가져주는 것이 그 실천 양식입니다. 신문사는 특히 협업이 그 성과를 좌우하는 조직이, 조직이기 때문에 더욱 그렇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당부드리는 한마디는 긍정적인 마인드를 가져라 하는 것입니다. 어떤 사안이나 현실에서 긍정적이고 능동적인 마인드로 살아온 사람과 부정적인 생각으로 생활하는 사람의 결과는 큰 차이가 있습니다. 더구나 조직에 미치는 영향은 더욱 크다는 데 그의 중요성이 있습니다. 웃음과 긍정은 긍정의 결과를 낳고 부정의 바이러스는 조직을 부정적인 분위기로 몰아갑니다. 세상을 살다 보니 그리고 수많은 사람들을 만나다 보니 그 사람의 인생살이가 인생살이와 그의 과정을 조금은 알 것 같습니다.
사랑하는 광주매일신문 우리 식구 여러분, 우리가 생활하는 이 직장은 우리 삶의 성공과 실패와도 직결됩니다. 이왕 선택해서 일하고 있는 이 신문사가 늘 활기 넘치고 일할 수 있는 분위기가 형성돼야만 보람도 느끼고 또 성공했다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 분위기는 어느 한 사람의 노력만으로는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구성원 한 명 한 명이 한마음이 되고 함께 노력해야 합니다. 우리 다 함께 멋진 회사 한번 만들어 봅시다. 그래서 많은 시간이 흐른 뒤 그래도 그곳에서 생활할 때가 재미있었다라는 추억을 하나씩 만들어 봅시다. 앞장은 제가 서겠습니다. 당장 코로나 상황이 조금만 진정되면 본사와 지역 기자님들 모두 우리 식구 칠십이 명이 한자리에 모여 정을 나누는 자리를 만들어 가겠습니다. 올 한 해 우리 식구들이 보다 더 소통하고 또 같이 마음을 나눌 수 있는 자리 만들어 가도록 제가 앞장서겠습니다. 호랑이의 해 이천이십이 년 이제 우리 모두 함께 손잡고 힘차게 시작하십시다. 코로나 상황이 올 연말까지 계속된다고 합니다. 다들 건강 유의하시고 우리 임직원 모두 개인의 건강과 그리고 가정의 행복을 함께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전체 차렷! 사장님께 경례. 맞습니다. 네, 사장님 말씀을 잘 새겼으면 좋겠고요. 사장님 말씀하신 것처럼 회사에서는 신규 직원, 신규 기자들에 대한 기대가 매우 큽니다. 그래서 이번에 최근에 입사한 신규 직원들을 좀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물론 일부는 인사를 드렸습니다만 신년이니만큼 다시 한번 인사를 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호명하는 직원들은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편집국 양시원 기자, 편집국 안재영 기자, 오복 기자, 김다인 기자, 강승희 기자, 사업본부 양오승 사원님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아, 네, 사실 어, 이분들이 이제 우리 광주매일신문을 또 미래를 이끌어 나가실 분들입니다. 그래서 어, 비록 뭐 짧지만 우리 주인공이기 때문에 우리 양시원 기자님부터 가볍게 소감 한 말씀씩 듣고 그 축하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사장님, 예, 예. 그래서
안녕하십니까. 경제부 양시원입니다. 지금 많이 배우고 있고 또 좋은 경험할 수 있어서 좋고 더 열심히 해서 좋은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우리 기자님들이, 신규 기자님들이 한 말씀 해주실 때마다 뜨거운 응원의 박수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사회부 안재영입니다. 어, 지금 이제 들어온 지 칠 개월이 지났고 올해 되면서 팔 개월 차가 되었는데 아직도 많이 부족하고 배울 점도 많고 노력해야 될 부분이 많은데 하루하루 더 나아가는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어, 안녕하십니까. 일월 삼일자로 사회부에 배정받은 오복 기자입니다. 어, 광주 전남 소식을 정직하게 전하기 위해 발로 뛰는 기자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대표님이 말씀하신 대로 회사 내부에서는 긍정적인 에너지를 전할 수 있는 사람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수습기자 김다인입니다. 어, 많이 부족하지만 광주매일의 이름으로 어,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편집국 소속 강승희입니다. 어, 지금 수습기자로서 활동을 하고 있는데 수습기자 또한 열심히 배워서 전 기자가 되었을 때 더 실력을 발휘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책 오늘부터 하신 우리 양오승, 양오승님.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이 년과 함께 찾아온 사업본부 양오승입니다. 어, 같이 일하게 해서 너무 영광이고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자, 우리 수습 기자, 수습 사원들이 전체 상호간 인사하겠습니다. 자, 차렷 인사, 경례. 예, 감사합니다. 네, 들어가십시오. 우리 지역에서 유튜브를 통해서 보고 계신 지역 기자님들 든든하시죠? 예, 앞으로 본사가 큰 힘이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는 이루자 구호 제창이 있겠습니다. 김경윤 상무님에 의한 이루자 구호 제창을 하겠는데요. 김경윤 상무께서 선창하시면 전체 힘차게 제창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어, 그, 어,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어, 이루자 선창하기 전에 그 뜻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째는 에, 개인의 건강과, 두 번째는 가정의 행복, 그 다음에 세 번째는 꼭 하고자 하는 꿈과 뜻을 이루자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앞서 사장님께서 인사 말씀하신 것과 새로운 식구분들이 말씀하신 모든 것을 이룰 수 있도록 이루자를 선창하겠습니다. 자, 준비! 이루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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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꼭 이루자!
박수.
어, 이상으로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 광주매일신문 시무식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잠시요. 지금 그 사장님.